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 일 이번 영상에서는 어, 루시드 어닝을 앞두고 무엇이 예상되는가에 대해서 비즈니스 커뮤니티 사이트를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본문입니다. 이번 주 루시드, 리비안, 니오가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어닝을 발표합니다. 이번 달 초 루시드는 이천이십일 년 스팩 합병 이후 가장 낮게 하락했습니다. 현재 주가가 좀 반등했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연중 육십사 퍼센트 하락했으며 사상 최고치의 사분의 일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삼 분기 어닝을 어떻게 예상할까요? 분석가들은 루시드 수익을 지난 분기의 두 배인 이억 달러로 예상하고 있지만 순손실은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에 기록한 것과 비슷한 사억 구천구백만 달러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루시드 주가는 이천이십이 년 초에 이만 대로 설정을 했다가 만 이천에서 만 사천 대로 줄였다가 육천에서 칠천 대로 줄이면서 엄청나게 하락해 있습니다. 이유는 공급망 문제죠. 이제 루시드 모터스 삼 분기 실적 동안 실적에 대해서 논평을 해볼 것입니다. 공교롭게도 지난달 테슬라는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실적 발표 기간 동안 납품량을 낮췄습니다. 테슬라는 배송에서 씨에이지알 성장률 오십 퍼센트라는 장기 전망을 유지하면서도 이천이십이 년 납품 성장률을 오십 퍼센트 미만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머스크는 수요에 대해서 낙관적이었는데요. 충분히 우리는 사 분기에 강한 수요를 가지고 있으며 미래에 우리가 만든 모든 자동차를 판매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장은 최대 속도로 가동되고 있으며 운영 마진을 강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라고 머스크는 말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삼 분기 실적 발표 이후 급락했지만 분석가들은 크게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모건스탠리는 테슬라 주식이 목표 주가를 낮추면서도 매수 등급을 유지했습니다. 루시드는 경영진이 주요 자재 공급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지에 대해서 인사이트를 공유할 수 있는데요. 전 세계 자동차 회사들은 생산을 늘리면서 리튬에서 코발트까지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또한 루시드가 사우디아라비아에 건설하는 공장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석유가 풍부한 사우디는 최근에 전기차를 생산하기 위해 폭스콘과 제휴했는데요. 그, 이, 그 브랜드 이름이 시어죠. 피아이에프와 폭스콘이 합작을 해서 시어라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하는 건데, 좀 이게 어떤 관계냐라고 물음을 가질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챕터 루시드 주식에 대한 분석. 구월에 캔터 피츠제럴드는 overweight 등급으로 루시드에 대해서 우리는 루시드 럭셔리하고 프리미엄 차량이 동종 제품에 대해서 더 큰 효율성을 가지고 있고 더 긴 거리를 가며 더 빠른 충전할 수 있고 더 넓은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루시드에서는 이 넓은 공간을 스페이스 컨셉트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레이달리오는 이 분기에 루시드 주식을 더 많이 매수했고 포드, 니오, 샤오펑 그 주식도 늘렸다고 합니다. 자, 중국의 주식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중국의 전기차 주가도 폭락했습니다. 샤오펑은 최저 수준으로 주가가 떨어졌고 니오도 사상 최고치에서 한참 떨어져서 많이 거래되고 있고, 중국의 전기차 회사들은 지난 몇 달 동안 납품으로 시장을 실망시켰고요. 그래서 월가 분석가들이 이렇게 납품량이 높아지지 않는데 전기차 부문에 대해서 조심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니오에 대해서는 분석가들이 매수 등급을 매겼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기사가 끝났고 수익은 지난 분기에 두 배인 이억 달러로 예상되고 순손실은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에 기록한 것과 비슷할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되고요. 지금 이 기사에서는 여러 가지 차량 업체들이 각축전을 벌이고 있고 어, 납품이 좀 줄어들고 있다. 그렇지만 수요는 강하다. 이런 점을 비추어 보아서 루시드도 대입을 해볼 수 있다. 그런 뜻을 내포했습니다. 일단은 저번 영상에서 이제 제 의견인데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지금 긴축의 시대고 인플레이션의 시대고 또 대량 해고 시대니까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을 것이고, 그러면 각종 물건을 안 사게 되고, 안 사면 회사도 재고가 쌓이고, 그러면 당연히 침체로 가겠죠. 그렇다면은 집이나 차 같은 고가의 물건들은 또 안 산다. 특히나 럭셔리 차량을 만드는 루시드도 수요가 줄어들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물론 이건 제 생각일 뿐이고 결과는 어, 미국 시간 오늘 십일월 팔일에 나오는 어닝을 보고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알아보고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